얼굴 참 오래간만에 뵀어요. 어르신인데, 국제 어르신인데. 이, 이런 자리인 줄은 모르고, <laughs> 모르고, 우리 강용필 사장님에 의해서 한번 젊은 사람들 모았는데, 근데 이런 자리는 좀 사양할 거예요. <laughs> 대단한 자리인데. 예. 아, 앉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
예, 예.
우리 강용필 사장한테 얘기 듣고, 아이고, 좀 지연됐고, 뭘 할까 하다가 왜 많죠? 왜 뭐 사삼을 주제로 할 수도 있고, 한일 관계를 주제로 할 수도 있고, 근데 지금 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데 관심이 많지 않을까. 그래서 이렇게 이재명 정부와 제주도 뭐 이렇게 잡아서 해봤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뭐, 뭐 그거는 지난번에 어디 언론 인터뷰한 거 요약한 거 하고, 에, 그거 뭐 참고하면서 먼저 제주도하고 이, 이재명 대통령의 제주 공약, 아, 이 문제를 우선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대통령 선거 때의 공약은 도당에서, 도당에서 막 수립해서 서울로 갖고 올라갑니다. 그래서 저, 제가 이 공약을 체크할 기회가 없었네. 그랬으면 좀 더 좀 좋은 주제를 가지고 할 걸. 나도 나중에 저 공약을 들어봤는데 조금 뭐 하나도 새로운 게 없어요. 에, 하나는 에, 종합병원, 상급병원 이 문제 하나가 조금 뭐 그 나머지는 뭐 그전에 못했던 거 그냥 했고, 이거는 여기 있는 국회의원들, 도당의 의원들이 좀 잘못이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좀 더 치밀하게 준비해서 발표하고 해야 되는. 서울서는 공약 준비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각 의원실에서 좀 수합을 하고, 뭐 전국적인 공약에 대해서, 뭐 과거사 문제는 과거사 관련 단체들 다 모여서 공약도 수집하고 이렇게 하는데, 에, 제주 공약은 예, 저도 좀 저도 보고 실망했습니다. 예. 다음에 제주 신항이다 외항이다 건 이것도 늘 올라왔던 겁니다. 이거는 예. 뭐 청정 에너지인가 이거 뭐 신경 그러니까.